One day, one lesson.
자, F minor 스케일. 우리 며칠 전에도 했었죠. 복습한다고 생각하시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E flat major에서 두 번째 코드, E flat major 스케일에서, 스케일에서 나올 수 있는 두 번째 코드, 바로 F minor. 이제는 그때보다 더 편하실 거예요. 아마 꾸준히 연습을 해오셨다면. 음, 음, 이렇게 빨리 치실 필요도 없고, 제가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제가 이제 가르치시는 분이 있으면 진짜 초보분들이 오시거든요. 근데 그분들 사실은 요것도 되게 힘들어 하세요. 예. 처음에는 아니 왜 이렇게 못 치시나, 이거 진짜 이거 바보 아니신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laughs> 당연한 거더라고요, 그거는. 예. 너무 뻔한 거니까 혹시 헷갈리고 안 되더라도 자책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언젠간 되겠지 이런 마음을 갖고 천천히 연습하시면 됩니다. 예. 이거는 처음 치시면 당연히 어려운 거예요. 예. 저니까 이렇게 완벽하게 안 한 거지. <laughs> 예, 다른 분 같으면은, 예, 충분히 어렵고 헷갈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연습하실 때 난 안 되지, 왜 안 되지, 내가 이게 재능이 없나, 아니면 이거 치면 안 되는 앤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꾸준히 계속 계속 많이 치시는 게 반복이에요. 학습이라는 건 반복이기 때문에 무조건 많이 치시고 무조건 익숙하게 될 때까지 시간과 노력을 해야지 느는 거니까 꾸준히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시면 언젠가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